어, 루시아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 신수님 어서 오세요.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바람이 심하죠? 네, 그 제가 지금 마이크 선을 꼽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어, 그냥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의 풍광을 여러분들에게 잠시 좀 보여드리고 가려고 어, 급하게 켰어요. 그래서 마이크도 연결하지 않고 어, 바로 제가 켜는 바람에 그 이 바람 소리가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금 소음이 좀 있을 거예요. 네, 그 감안하시고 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잘 지내시죠? 저는 지금 여기 갈리시아 지방 스페인 북서부 지역 스페인의 최서단이라고 할 수 있는 피스테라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저 앞에 지금 바다가 보이실 텐데 좀 확대를 해볼까요? 한국에서 오신 교수님 한 분과 함께 지금 여기 갈리시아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렇게 많이 길지는 않습니다. 한 삼 박 사 일 정도 예, 같이 다니면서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서 이 피스테라라는 곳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동네라서 어, 잠깐 시간이 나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뭐 공지도 하지 않고 어, 깜짝 라방처럼 어, 카메라를 열었는데 어떠세요? 그냥 속이 좀 뻥 뚫리지 않습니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하늘도 이렇게 파랗고 그리고 바다 색깔도 좋고 그리고 해무도 좀 약간 끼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 마을에 보시면은 이 주황색 지붕들 그리고 이 주변에 이제 나무색들, 초록색들 어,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어, 너무나도 좋은 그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어, 잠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좀 확대를 제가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짐벌이 없기 때문에 어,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좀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하이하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잠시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백사장 보이시죠? 이렇게 하얀 백사장이 있고요. 요트도 한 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차를 타고 저 반대편에 보시면 그 산이 보이실 거예요. 해무가 끼어 있는 어, 저쪽이 해안도로 쪽인데 저 해안도로를 타고 어, 좀 이제 드라이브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 해안도로를 타고 한 1시간 정도 가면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그런 어떤 해수욕장, 백사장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좀 멍 때리고 앉아 있다가 가기도 할 거고요. 그리고 저 산을 넘어서 좀 더 내륙으로 들어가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는 동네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아래쪽이 이제 주황색 집들 많이 보이시죠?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 저 건너편 저쪽이 이제 피스테라 마을이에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는 않은데 제가 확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흔들림이 심한 것 같아서 다시 제가 좀 줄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주변으로는 이제 이렇게 음, 언덕 같은 게 있죠. 예, 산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주민들이 어, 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는 이제 그 뭐 농작물 재배하는 것도 보실 수 있고 그냥 고요하고요. 여기 현재 지금 기온이 한 이십 도 정도 돼요. 이십 도에서 한 이십이, 삼 도 정도 선인데 어, 날씨도 너무 좋고 사람도 많이 없고요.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계십니다. <laughs> 어, 오랜만에 왔는데 예, 너무 아름답죠. 그래서 이런 솔직히 이렇게 라이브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조금 더 그 이제 이렇게 좀 직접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 켰습니다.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뭐 이거는 편집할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올리는 것보다는 어, 바로 여러분들 잠시 들어오셔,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보고, 예, 끝내려고 합니다. 예, 지금 여기님 어서 오세요. 네, 오래간만에 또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어, 저는 지금 스페인 최서단 피니스테라, 피니스테라라고도 하고 피스테라라고도 하는데 그 땅끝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스페인의 어떻게 보면 최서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스페인 옆 동네가 이제 포르투갈이죠. 포르투갈이라는 나라의 그 어떻게 보면 최서단은 호카곶이라고 해서, 호카곶은 유라시아 대륙의 전체 최서단입니다. 그래서 제일 서쪽에 있는 동네가 호카곶이고, 그 스페인만 놓고 보면은 여기 어, 피스테라가 어, 제일 서쪽에 있는 동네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휴양지라고 볼 수 있는데 그, 그 실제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몰려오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조금 한적하게 좀 여유를 누릴 수 있는, 누리고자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조용히 지내다가 가는 동네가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서 그 자유여행님 어서 오세요. 그 여기서 산티아고까지는 거리가 차로 가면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거리면 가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오신 이제 여행자분과 함께 머물고 있는 곳은 바이오나라는 데입니다. 바이오나는 그 이제 포르투갈과 스페인 국경 바로 위에 있는 동네인데요. 음, 바이오나라는 동네도 참 예쁜 동네예요. 그래서 그곳에 저희들이 이제 그 숙박을 하고 있고, 오늘은 그 아우 상규님 어서 오세요. 아우 제목은 세고비아인데 왜 바다인지 호수인지, 그쵸? 제가 갑자기 켜서요. 제목도 확인을 안 했습니다. 나중에 제목을 바꿔야죠. <laughs> 어, 여기는 피스테라라는 곳이고 갈리시아 지역입니다. 예, 마드리드에서 그 북서쪽으로 한 여섯 시간 정도 달려오면은 어, 만날 수 있는 동네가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어, 이곳입니다. 어, 제일 구석에 있다라고 봐도 어, 과언이 아니죠. 저 끝에 여러분 해무 보이세요? 저 끝에 해무도 있고요. 그리고 그 바닷가 쪽에 요트도 하나 지금 떠다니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 백사장 보이시죠? 저 백사장이 모래 입자가 너무 고와요. 그래서 저기서 해수욕도 하고, 그리고 저기 백사장에서 파라솔 하나 설치해 놓고 어, 그 누워 있으면 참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이제 저희가 식사를 지금 점심을 먹었어요. 그래서 점심은 해산물로 이제 가리비 요리랑 그다음에 맛조개랑 그다음에 티본 스테이크, 이 티본 스테이크 하나 일 인분 시켰는데 티본 스테이크가 일 킬로그램가 나왔거든요. 일 인분이 일 킬로그램, 예, 한 오, 육만 원 정도 합니다.
어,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어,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나중에 제가 마드리드 돌아가서 그 라이브 방송을 여- 이제 한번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 어, 이번 여행에 대한 이야기도 좀 여러분들하고 나누려고 하고요. 네, 아이 올리브님 어서 오세요. 무심님 어서 오세요. 네. <laughs> 올리브님은 여기 뭐 딱 보면 어딘지 아실 것 같아요. 예, 같이 맛있게 먹었던 그 해산물 레스토랑 앞입니다. 네. <laughs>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 돌아가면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그 멋진 풍광을 그 혼자 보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예, 그 잠시 카메라를 열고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열었어요. 예, 짐벌이 없이 제가 비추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 조금 흔들림도 있고요. 그리고 그 제가 마이크를 꽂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그 하고 있는 거라서 그 바람이 좀 불면 이 바람 소리가 그대로 전달이 돼서 조금 시끄러우실 거예요. 네. 올리브님 빨리 나으세요. 약, 약 잘 드시고. <laughs> 아, 그 여행의 그 여독을 잘 푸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한국에는 지금 조금 밤이 늦은 시간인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이 풍광을 같이 음, 나눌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저 반대편 저 해무가 끼어 있는 쪽 그쪽으로 이제 차를 몰고 갈 겁니다. 그래서 해안도로 따라서 이제 달리면은 그 풍광이 너무나 또 멋있, 멋있기 때문에 어, 이제 드라이브 삼아서 저쪽으로 갈 거고요. 그리고 아무도 없는 그 비치에 들어가서 어, 간이 의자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간이 의자에 앉아서 해변에서 좀 멍 때리다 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숙소인 바요나로 내려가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겁니다. 어, 여러분들에게만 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그 내일 제가 이제 씨에스 섬이라는 곳을 들어가게 돼요. 그 갈리시아에 정말 때묻지 않은 그 어떻게 보면 자연 보호구역이에요. 그래서 그 거기는 쓰레기통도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들고 간 짐은 그대로 들고 나와야 되는 자연, 자연 보호구역인데 그 씨에스 섬을 최초로 여러분들에게 예, 아마 공개를 할 거예요. 그 아마 어떤 가이드도 씨에스 섬을 공개했던 적이 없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씨에스 섬을 이제 영상에 이제 담아서 그 영상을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날씨가 다행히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날씨가 좋아서 그 좀 예쁜 영상을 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배 타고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요. 예, 들어가서 예쁘게 영상 담아서 제가 어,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 그 영상을 편집해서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씨에스 섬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그 이 갈리시아 오면은 꼭 한번 들러 보아야 될 곳이 바로 그 섬인데, 어, 그 섬에 그 섬이 어떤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지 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짧죠? <laughs> 한 십삼 분밖에 안 됐어요. 어, 뭐, 이 풍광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이다 보니까 그 이제 어디 더 비출 데는 없습니다. 네, 제가 뒤에 교수님을 비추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 제가 어떤 레스토랑에 와 있는데 이 레스토랑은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오시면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밀입니다. 어, 너무나도 <laughs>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는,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뭘 심어 놨잖아요. 나무도 좀 보이실 거고, 이 레스토랑에서 실제로 그 이제 키우는 어, 채소, 그리고 여기 레몬도 있고 레몬나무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 식당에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선한 어, 야채들 가지고 이제 요리를 하는 곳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가 바닷가잖아요. 여기가 어촌 마을인데, 그 어촌 여기서 이제 어 이제 그 어 이제 가져오는 어떤 해산물들, 예, 그때그때 잡아오는 해산물들을 가지고 요리하는 어, 식당이에요. 그래서 그 신선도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가격이 너무나도 괜찮아서 어, 이번에 오신 교수님도 어, 너무나도 맛있게 드셨어요. 물론 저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네, 가까운 섬이라도 바다 날씨는 그렇죠. 특히 대서양 바다는 그래요. 대서양 바다가 그 좀 그 지중해 바다보다는 조금 더 예, 거칠잖아요. 예, 그래서 근데 다행히 이제 뭐 그 날씨가 흐리고 비가 내리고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바다는 바람이거든요. 근데 그 바람이 그렇게 뭐 세게 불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행스럽게도. 그래서 내일 제가 들어가서, 네, 종광님 어서 오세요. 이제 곧 또 마칠 겁니다. <laughs> 네, 어, 여기는 세고비아는 아니고요. 여기는 스페인 북서부 지역 갈리시아라는 지역에 있는 어, 서쪽 제일 끝에 있는 피스테라라는 곳입니다. 예, 피스테라라고도 하고요. 피니스테레라고도 하는 동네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휴양지이기도 하고요. 어, 자, 그러면 저는 어, 여러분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풍광을 어, 여러분들하고 잠시라도 좀 나누고 싶어서 제가 카메라를 연 것이니까요. 빨리 마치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어, 예, 좋은 밤 되시고요. 음, 나중에 마드리드 돌아가면 제가 라이브 방송 날짜를 하루 잡아서 어, 그때는 조금 여유롭게 예, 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예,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종강님. 네. <laughs> 네, 그러면 마드리드에서 여러분 뵙도록.